별들의 노래가 쏟아지네요. 작은 우주의 빛이 귓가에 스칠 거예요. 우리가 잊었던 모든 꿈들을 속삭이고 있었다면 믿을 수 있나요?
드넓은 우주에 아주 작고 외로운 별. 별에 꼬마 하나 외에 아무도 없는 작은 별. 친구를 찾으러 별 사이를 건너 이름 없던 별들의 이름을 지어주며 별 사이를 건너 다 다른 외로운 별. 또 다른 외로운 친구들을 만나 이름을 지어주며 꼬마의 별에 초대했네. 친구들은 고향별을 떠날 수 없기에 초대를 거절했네.
우리 별에는 신비한 물이 있단다. 신비한 물? 영원히 살 수 있는 물이 있단다.
친구들은 신비한 물을 찾아 아무도 없던 작은 별로. 하지만 도착한 외로운 별에서 꼬마의 마음은 변했네. 신비한 물은 나누기엔 너무나 부족했고 별은 친구들이 살기엔 너무나 비좁았네. 변심한 꼬마는 친구들을 하늘로 던져 별로 만들었네. 첫 번째 무섭고 힘센 친구. 하늘로 던져 빛나는 왕관자리로. 두 번째 차갑고 따뜻한 친구. 하늘로 던져 푸르스름한 첨탑자리로. 세 번째 숨는 걸 좋아하는 친구. 하늘로 던져 갈라진 사공자리로. 별이 되기 싫었던 나머지 친구들은 겁을 집어먹고 꽁꽁 숨었네. 결국 외로운 별엔 외로운 꼬마 하나만 남아 별들을 바라보며 숨어버린 친구들을 그리워하네.
드넓은 우주에 아주 작고 외로운 별, 꼬마 혼자 알고 있는 아무도 없는 작은 별.